안녕하세요. 책아저씨 티비의 초장입니다. 오늘 읽어드릴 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신경 청소혁명입니다. 저자는 구도 치아키 님이시고요. 이분은 뇌신경외과 전문의이십니다. 현재 구도 치아키 뇌신경외과 클리닉 원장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번역은 김은혜 님이시고요. 출판사는 비타북스, 이천십칠 년에 출간이 되었습니다. 음, 신경청소라는 말이 저한테는 생소하기도 하고 또 신경청소를 어떻게 하는 것인지 궁금하기도 해서 이 책을 읽게 되었는데요. 결과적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좀 만족스러운 책이었습니다. 신경이 우리 몸에서 어떤 역할을 하고 신경을 어떻게 관리했느냐가 결국 건강관리의 가장 핵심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저자는 신경 청소를 통해 고혈압, 고혈당, 변비, 치매와 같은 건강에 대한 고민이나 어깨결림, 무릎 통증, 요통, 두통 등 몸과 관련된 고민, 그리고 초조함, 걱정, 의욕 저하와 같은 마음의 고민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질환들을 치료하거나 개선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저자가 말하는 건강을 좌지우지하는 신경 청소라는 것이 과연 무엇인가 하고 다들 궁금해 하실 텐데요. 책을 읽어보시면 아시겠지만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신경 청소를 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하다는 겁니다. 음, 너무 간단해서 겨우 이걸로 가능하다고 신경 청소가 과연 이것으로 된다고 하는 의구심마저 생길 정도로 정말 간단합니다. 한 가지는 얼굴 마사지, 그리고 다른 한 가지는 자세 바로 하기 입니다. 이것이 제가 드릴 수 있는 힌트고요. 그 더 자세한 내용은 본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 책은 총 여섯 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제일 장의 주제는 오래 사는 사람과 빨리 죽는 사람은 신경이 다르다입니다. 여기서는 신경이 무엇이고 병을 몰아내는 신경 청소는 어떻게 하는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이 장의 주제는 신경이 젊어지면 모든 병이 낫는다입니다. 삼 장의 주제는 만병을 부르는 세 가지 신경 트러블입니다. 여기서는 신경 트러블의 주된 이유인 막힘, 누출, 과한 흐름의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사 장의 주제는 신경 청소법 실천편입니다. 여기서는 신경 청소법의 두 가지 실천 방안인 얼굴 마사지와 자세 바로하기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오 장의 주제는 매일매일 신경이 젊어지는 열한 가지 습관입니다. 그리고 끝으로 육 장의 주제는 신경이 곧 마음이다 입니다. 여기서는 웃음과 마음의 안정이 우리 건강과 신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 다루고 있습니다. 책에서 저자는 비록 연세가 있으신 노인들이라 할지라도 신경 청소를 통해서 얼마든지 젊고 활기찬 생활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우리 모두가 신경 청소를 통해 신경의 활력을 되찾고 모든 병을 멀리하는 삶을 기원하면서 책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겠습니다. 통증과 질병, 신경이 원인이다. 예전과 같은 속도로 걸으려고 해도 다리가 생각대로 움직이지 않고 금세 숨이 찬다. 젓가락질이 어려워져서 반찬을 자주 떨어뜨린다. 눈이 침침해져서 책을 잘 보지 못한다. 예전보다 글씨가 지저분해진 것 같다. 혹시 예전과는 다르게 몸이 말을 듣지 않거나 조금만 서둘러도 금세 지치지 않는가? 예전에는 거뜬하게 계단을 오르내렸지만 요즘에는 에스컬레이터를 찾게 되지 않는가? 내가 운영 중인 뇌신경외과 클리닉에는 이러한 고민을 가진 환자들이 많이 찾아온다. 수분 섭취를 자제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밤중에 몇 번이나 화장실에 간다. 갑자기 허리가 아프다. 몸 이곳저곳이 아프고 진통제를 먹어도 나아지지 않는다. 나도 모르는 사이에 손을 떤다. 많은 환자들이 이러한 증상들을 고치고 싶어한다. 앞서 언급한 것처럼 마음먹은 대로 몸이 움직이지 않거나 예전과 다르게 건강이 나빠지는 것은 근본적으로 신경노화라는 공통의 원인이 있다. 즉 신경이 병에 걸리지 않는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이다. 신경은 생명선이고 이 신경이 늙는다는 것은 그만큼 죽음에 가까워졌다는 것을 말한다. 죽음에 점점 가까워질수록 다양한 건강상의 문제들이 얼굴을 내민다. 흔히 머리는 젊은데 몸이 따라주질 않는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것이야말로 신경이 늙고 있다는 증거다. 머리로는 이해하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는 것은 뇌와 몸을 연결하는 신경이 노화되었기 때문이다. 신경이 늙으면 뇌에서 움직이라고 명령해도 신호가 몸에 제대로 전달되지 않는다. 신경이 젊어지면 뇌의 명령이 근육과 내장기관에 빠르게 전달되어 몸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진다. 그뿐만이 아니다. 뇌와 몸을 연결하는 말초신경이 젊어지면 자율신경과 뇌에도 좋은 영향을 주고 더 나아가서는 혈관까지 건강해진다. 혈관을 튼튼하게 만들어도 신체의 움직임에는 직접적으로 관여하지 않기 때문에 자율신경 조절로 내장기관의 상태가 좋아질 수는 있어도 몸의 움직임이 부드러워지지는 않는다. 가장 중요한 것은 뇌와 몸 그리고 내장 기관을 연결하는 신경이다. 신경을 젊게 만들면 몸 전체가 건강해져 모든 병에서 해방된다. 신경이 젊어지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알아보자. 통증이 사라지고 몸이 부드럽게 움직인다. 어깨결림, 목 통증, 무릎 통증, 요통이 낫는다. 고혈압, 고혈당이 개선된다. 만성 두통이 사라진다. 변비가 낫고 언제나 쾌변한다. 눈의 피로가 사라지고 시력이 회복된다. 이명이 좋아지고 삐, 끼 하는 소리가 들리지 않는다. 기억력이 향상되어 치매를 예방한다. 부종과 저림, 떨림 현상이 해소된다. 고민이나 초조함이 사라지고 의욕이 되살아난다. 위의 예들은 극히 일부만 나열한 것이다. 당신이 겪고 있는 질병도 신경을 젊게 만들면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젊었을 때는 쉽게 할 수 있었던 행동들이 지금 생각처럼 되지 않는 것은 신경이 노화되었기 때문이다. 신경은 단 두 가지 방법으로 젊어진다. 노화된 신경은 만병의 근원이다. 반대로 신경을 젊게 만들면 이러한 질병을 멀리할 수 있다. 젊은 신경에는 만병을 막아주는 힘이 있다. 신경을 젊게 만드는 두 가지 신경 청소법은 매우 간단하기 때문에 지도를 받은 사람이 정말로 이렇게만 하면 되느냐며 놀랄 정도다. 방법은 간단하지만 효과는 아주 좋아서 신경 청소를 실시한 사람들로부터 곧바로 머리와 몸이 개운해졌고 컨디션이 좋아졌다는 반응이 온다. 신경 청소 방법 하나. 얼굴을 주무르면 뇌의 산소가 두 배 증가한다. 얼굴에는 수많은 신경이 집중되어 있으며 얼굴을 자극하여 효과적으로 신경을 자극할 수 있다. 이러한 사실을 바탕으로 나는 신경에 적절한 자극을 주는 신경 청소법으로 뇌 지도상 넓은 범위를 차지하는 부위인 얼굴을 자극하는 얼굴 주무르기법을 고안했다. 신경을 젊게 만드는 데 필요한 요소 중 하나가 산소인데 얼굴 주무르기를 실시했을 때 뇌에 얼마만큼의 산소가 공급되는지 검증한 실험의 결과를 살펴보자. 지금부터 소개하는 데이터는 일본 히타치 연구소의 topography 장치 이티지 사천을 사용하여 뇌의 전두 전야라 불리는 부분의 혈류 변화를 측정한 값이다. 이 장치는 특수한 빛을 이용해 뇌 안에서 산소와 결합된 헤모글로빈의 양을 볼 수 있다. 평상시의 산소와 헤모글로빈의 양을 일이라고 했을 때 얼굴 꼬집기법을 실시한 후에 산소와 헤모글로빈 양은 이 점 삼삼이었다. 즉 이 방법으로 얼굴을 자극하면 평상시보다 두 배 이상 뇌 내 산소 농도가 올라간다는 것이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이다. 산소 부족은 신경의 노화를 앞당기는 커다란 원인 중 하나이며 신경을 젊게 만드는 데에는 산소가 많이 필요하다. 그만큼 얼굴 주무르기는 매우 유용한 방법이다. 또한 얼굴을 자극하여 혈류량을 증가시키면 뇌가 활발하게 명령을 보내기 때문에 막힘이 개선되는 효과도 있다. 신경 청소 방법 둘, 자세 바로하기. 얼굴 주무르기만 해도 강력한 효과를 나타나는 신경 청소지만 여기서 한 가지를 더하면 신경이 더욱 젊어진다. 바로 턱을 당기고 자세를 바로잡는 것이다. 간단한 방법이지만 신경과 자세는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 매일 진료를 통해 올바른 자세를 하는 것이 얼마나 신경 건강에 절대적인 효능이 있는지를 강력하게 느끼고 있다. 등이 굽은 자세는 신경의 노화를 앞당긴다. 자세가 나쁘면 폐가 압박을 받기 때문에 산소가 체내에 원활하게 공급되지 않고 부자연스럽게 휘어진 척추는 신경의 통로를 좁게 만들기 때문에 신경의 노화를 촉진시킨다. 또한 산소 부족도 간과해서는 안 된다. 신경을 젊게 만들기 위해서는 반드시 산소의 힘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자세 교정은 얼굴 주무르기와 마찬가지로 뇌 내의 산소량을 측정해보면 평상시보다 무려 백이십이 퍼센트 상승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다. 얼굴 주무르기와 자세 교정이 신경이 젊어지는 두 가지 기둥이다. 이 두 가지 방법으로 신경을 청소하면 금세 신경이 젊어지고 모든 병으로부터 멀어진다. 다만 많은 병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신경을 젊게 만드는 메커니즘을 제대로 이해한 상태에서 얼굴 주무르기와 자세 교정을 실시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녀의 운동신경 건강하게 만들기. 만약 자녀를 운동신경이 좋은 아이로 만들고 싶다면 오 세까지 어떻게 키우는가에 달려있다. 왜냐하면 인간의 신경은 어릴 때 급격하게 발달하기 때문이다. 이십 세가 되었을 때 신경의 상태를 백 퍼센트라고 한다면 약 팔십 퍼센트의 신경이 오 세 안에 형성된다. 그리고 십이 세가 되면 신경이 거의 다 완성된다. 이 시기에는 외부의 신선한 자극에 의해 새로운 신경이 만들어지고 신경이 서로 연결되면서 복잡한 움직임이 가능해진다. 그리고 일단 한번 생긴 신경의 연결고리는 쉽게 끊어지지 않는다. 예를 들어 어릴 때 자전거를 배웠던 사람은 오랫동안 타지 않았더라도 몇 분, 아니 몇 초 만에 감각이 되살아나 자전거를 잘 탈 수 있다. 이것은 어린 시절에 생긴 신경의 연결이 남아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다. 어릴 때 신선한 자극을 많이 받아 신경의 연결고리를 얼마나 만들어 놓았는가에 운동신경의 좋고 나쁨이 달려있다. 신경이 급성장하는 시기에는 신경을 새롭게 만드는 데 필요한 단백질, 미엘린, 즉 신경을 감싸고 있는 백색의 지방을 말한다. 미엘린의 주 성분인 지방, 신경의 에너지원인 당분과 같은 양질의 영양분을 충분히 섭취하는 게 좋다. 또 잦은 스킨십으로 감각신경을 많이 자극시키는 것이 운동신경이 좋은 아이로 키우는 비결이다. 즉 유년기에는 잘 놀고 많은 사랑을 받는 아이는 운동신경과 감각신경, 더 나아가서는 뇌까지 발달한다. 신경은 뇌에서 명령을 내보내는 것뿐만 아니라 뇌로 정보를 보내는 것이기도 하다. 감각신경을 자극하여 뇌의 신호를 잘 보내도록 하는 것도 신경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 있어서 매우 중요하다. 만병의 원인 신경 트러블 세 가지. 인간의 몸도 컴퓨터와 마찬가지로 전기 트러블에 매우 약하다는 특징이 있다. 전기가 차단되거나 누전 혹은 과전류가 일어나면 신경의 노화가 순식간에 가속된다. 이처럼 신경의 노화를 불러오는 문제를 세 가지로 분류했으며 그것들이 각각 어떤 상태를 말하는지, 어떠한 원인에 의해 일어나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자. 첫째, 막힘. 신경의 흐름이 막히면 전기 신호의 속도가 느려지거나 정전때와 마찬가지로 흐름이 차단된다. 막힘의 원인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대개 나쁜 자세나 빈혈 등에 의한 혈액순환 불량 때문이다. 자세가 나쁘면 삐뚤어진 척추나 기울어진 목뼈가 신경을 압박한다. 신경이 압박된 상태는 손가락으로 찌부러뜨린 호스와 같다. 찌부러진 호스 안에서 물이 흐르지 않고 막히듯이 압박된 신경을 지나가는 전기 신호의 흐름도 막힌다. 혈액순환이 좋지 않으면 신경에서 아주 중요한 산소가 부족해지고 미엘린을 원래 상태로 되돌리기 어려워진다. 그래서 전기 신호가 원활하게 전달되지 않으면 신경의 흐름은 갈수록 더욱 정체된다. 둘째, 누출. 미엘린이 탈락된 부분에서 전기가 누출되면 원래 전해지지 말아야 할 장소에 전기 신호가 흘러들어가게 되거나 미엘린이 손상된 부분에서 신경 전달 물질이 누출된다. 이러한 전기 신호의 누출에 의해서 통증 등의 증상이 발생한다. 누출을 일으키는 원인은 신경의 압박이나 미엘린을 재생하는 데 필요한 원료 부족 등이다. 셋째, 과한 흐름. 신경을 지나는 전기 신호가 과하게 흐르면 합선에 의해 미엘린이 파손되거나 신경이 흥분 상태에 빠진다. 전기 신호가 과하게 흐르게 되는 원인은 나쁜 자세로 인해 신경이 압박되어서 자율신경의 균형이 깨져서 혹은 외부로부터 과도한 자극을 받아 스트레스를 강하게 느껴서이다. 전기신호의 과한 흐름이 원인이 되어 신경의 막힘이나 누출이 일어나는 경우도 있지만 반대로 막힘이나 누출을 계기로 전기신호가 과도하게 흐르게 되는 경우도 있다. 이 세 가지 문제로 신경의 노화가 진행되면 각종 질병에 쉽게 노출된다. 각각의 문제가 일으키는 질병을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막힘, 변비, 요통, 치매, 부종, 저림, 불용성 근위축, 냉증 등. 누출, 당뇨병, 고혈당, 고혈압, 신경병증성 통증, 어지럼증, 떨림 등. 과한 흐름, 요통, 무릎 통증, 어깨결림, 두통, 목 통증, 생리통, 이명, 눈의 피로 등. 신경이 젊은 사람이 되는 두 가지 포인트. 신경의 노화를 가속시키는 막힘, 누출, 과한 흐름은 다음과 같은 두 가지 상태에 의해 발생한다. 사용하지 않는 신경이 게으름을 피워 회로가 녹선 상태와 신경을 통해 전달되어야 할 것이 전달되지 않는 상태이다. 다시 말하면 게으름을 피운 신경을 똑바로 일으키고 전해야 할 것을 제대로 전달하면 신경은 저절로 젊어진다. 사용하지 않아 녹선 신경 회로에 적절한 자극을 주어 전기 신호가 부드럽게 흐르도록 해야 한다. 자세가 좋지 않고 혈액순환이 나쁘면 신경의 흐름이 막히고 전달해야 할 것을 전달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긴다. 혈액순환이 나빠지면 미엘린이 노화되어 회복시킬 수 없기 때문에 누전을 일으키는 사태로 연결된다. 또한 자세가 나쁘면 신경의 막힘을 야기할 뿐만 아니라 신경을 압박하거나 끌어당겨 지나치게 자극을 주기 때문에 전기 신호가 과하게 흐르게 된다. 즉, 신경을 젊어지게 만들기 위해서는 적절한 자극을 줄 것, 혈액순환을 좋게 만들 것, 자세를 바로 잡을 것, 이 세 가지를 실천해야 한다. 매일매일 신경이 젊어지는 여덟 가지 습관. 하나, 양치질할 때 삼십 초 잇몸 마사지하기. 수많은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 잇몸을 자극하자. 둘, 샤워할 때 세 곳 집중 샤워하기. 신경이 집중되어 있는 얼굴, 손, 발을 샤워기로 이십 초씩 자극해 감각신경을 일깨우자. 셋, 귀 청소할 때 귀이개로 귓구멍 자극하기. 귓구멍에 있는 두 개의 신경을 귀이개로 오 초씩 자극하자. 넷, 화장실 안에서 생각하는 사람 되기. 몸을 앞으로 구부렸다 펴기를 반복하면 신경의 흐름이 원활해진다. 다섯, 세탁과 요리할 때 발 뒤꿈치로 서서 하기. 발 뒤꿈치로 서면 자세가 바로 잡혀 신경의 흐름이 좋아진다. 여섯, 산책할 때 바닥이 울퉁불퉁한 곳에서 하기. 발바닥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울퉁불퉁한 장소를 선택하자. 일곱, 먹을 때 입에 넣기 직전에 심호흡하기. 맛, 향, 그릇의 모양 등을 충분히 음미해 오감에 작용하는 정보들로 신경을 일깨운다. 여덟, 잘 때 세 개의 산 만들기. 무릎, 허리, 목을 바르게 해서 수면 자세를 바로잡고 신경의 통로를 좋게 하자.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